아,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그 원주 혁신도시에서 가장 섯삽을 뜬 대한석탄공사 사장을 거쳐서 제십구 대 국회의원을 역임한 미래통합당 원주을 예비후보 이강후입니다. 저는 그 강원대 최초로 행정고시 합격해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근무했습니다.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자, 기대하겠습니다. 짜자잔. 자, 흑역사. 흑역사입니다. 저는 그 방곡동 치악산 밑에서 태어난 농부의 아들입니다. 우리 어머니가 사, 그 가정의 그, 어? 도움이 되고자 집에서 재배한 채소를 원주 중앙시장에 팔았습니다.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. 지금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어머니에 대한 죄송함, 후회가 막급합니다. 그분이 저를 오늘 있게 만든 산 증인입니다.
하나 더 뽑으시겠어요?
짜자잔. 군 면제입니다. 자, 몸이 참 안 좋아서 군대를 못 갔습니다. 저도 군대를 가고 싶었는데 제대로 못 갔습니다. 그래서 국군 장병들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갖고 있습니다. 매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 국군 장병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. 국군 장병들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.
하나 더 보여주시면 그렇죠? 네, 보여주세요.
재산.
네, 펼쳐서. 네.
네, 재산입니다. 사실 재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아, 저도 그 농촌에 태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아끼면서 이제 근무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재산 늘리는 재주는 없었는데 다행히 저하고 부인이 그 공동으로다가 이제 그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공무원 하면서도 큰 어려움 없이 살았습니다. 원주 경제 활성화입니다. 제가 지-, 지난 사 년간 많은 원주 시민을 만났는데, 아, 그분들이 제게 한 말씀이 원주 경제 활성화 문제였습니다. 제가 그 석탄공사 사장 재직 시에 그 한국경제신문이 주는 올해의 씨이오 대상을 받은 경제 전문가입니다. 이것을 활용해서 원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싶습니다.
또한 중앙부처에서 근무한 경험을 노하우로 해서 예산과 사업을 따오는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. 이 노하우를 활용해서 재정 자립도가 낮은 원주에 보다 많은 예산을 따와서 원주 시민들이 상, 시민들이 삶이 보다 윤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혁신도시 활성화입니다. 혁신도시가 처음 원주 왔을 때 원주 시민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. 기대가 크면은 또 실망도 큰 편입니다. 제가 그 혁신도시에 가보면은 상가는 비어있고 또 혁신도시에 투자한 시민들은 큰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혁신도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그 공공기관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원주로 이전할 수 있도록 정주 여건을 개선한 것입니다. 또한 원주의 혁신도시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주차장을 건립하다든가 관광자원을 개발해야 합니다. 이런 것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사 년 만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. 그 전문성을 살려서 원주에 일을 많이 하겠습니다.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, 사일오 선거에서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요즘 원주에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습니다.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네.